I wanna be with you. Oh, I, I wanna be with you.
안녕 얘들아, 사서쌤이야.
얘들아 안녕, 음악쌤이야.
너네들의 과학을 맡았던 선생님이야.
안녕, 수학쌤이야.
삼 학년 학생들 반갑습니다. 미술 선생님입니다.
안녕 얘들아.
삼 학년 친구들 안녕. 나래반 선생님이에요.
일 년 동안 리액션 많은 너희들이랑 같이 수업을 하게 돼서 진짜 영광이었고 너무 고마웠다.
미술은 이제 삼 학년에 개설이 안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과 수업 시간에 만날 수는 없었지만
복도에서 마주칠 때마다 늘 반갑게 인사해줘서 정말 고마웠어.
삼 년 동안 깐깐한 쌤 밑에서 이렇게 뭐 혼도 나고 이것저것 많이 이야기도 하고 하느라 고생했고,
이제 졸업하고 사회에 나가서도 지금 학교 고등학교 생활했던 것처럼 열심히만 한다면
너희들은 좋은 아이들이니까 앞으로 더 많은 사랑 받을 거야.
스무 살이 된 거 너무너무 축하하고 앞으로 대학교에 가서 술도 마시고
나가서 이제 사회가 진짜 시작이니까 대학생활 잘하고, 특히 남자애들 군대 빨리 갔다 와라 진짜.
어, 한 해 동안 너무 고생 많았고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게 바랄게요.
앞으로도 선생님은 너희를 잊지 않을 거니까 너네들도 어, 여기에 도초고등학교에서 좋은 기억만 남기고 떠나갔으면 좋겠어.
너희들 앞날에 행복만 가득하게 바랄게.
학교를 나가서 멋진 어른으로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성공하자 얘들아.
앞으로 꽃길만 걸었으면 좋겠습니다. 졸업 축하해.
잘 가. 축하해. 나도 간다. 안녕.
얘들아 안녕. 너희들과 삼 년을 함께한 단비쌤이야. 그동안 정말 고생 많았고 앞으로도 좋은 일들만 가득하길 바란다. 너희들과 함께하면서 일 학년 때 체육대회 그리고 이 학년 때 수학여행을 함께하면서 쌓았던 추억들을 선생님도 죽을 때까지 잊지 못할 것 같아. 너희들의 시작과 끝을 함께하게 되어서 정말 기분이 좋고 또 끝은 새로운 시작이듯 앞으로의 모든 시작들이 행복하게 기원할게. 도초고에서 삼 년 동안 지냈으면 어디서든 잘할 거라 믿는다. 사랑한다.
안녕하세요, 도초고 학생 여러분. 어, 오랜만이죠? 그래요, 선생님도 반가워요. <laughs> 우선 여러분의 진, 졸업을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와, 선생님은 지금 선생님 똑 닮은 이쁜 공주님과 함께 행복한 시간 보내고 있는데 졸업을 앞둔 여러분 역시 지금 행복한 시간 보내고 있을 거라고 선생님은 어, 생각합니다. 어, 여러분이 비록 사회에 나가면 어, 지금보다 더 힘들고 어려운 일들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선생님이 살면서 느낀 게 그 힘들고 어려운 그 가운데 또 여러분의 그 인생에 참된 그 여러분만의 인생의 목적과 그 행복의 의미가 어, 꽃피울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요. 모든 일들을 담대하고 감사히 받아들일 수 있는 멋진 도초고 졸업생 여러분들이 되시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하고요. 어, 다음에 만날 그날을 기억하며 어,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
어, 안녕.
하이 하이.
음, 주성이 형, 훈순이 형 졸업을 정말로 진심으로 축하하고 어, 앞으로 행복한 일만 가득하길 바랄게. 음, 끝.
이제 나 같은 경우는 이제 형들이 고등학교, 대학교 가서도 공부 열심히 했으면 좋겠고, 음, 이제 나도 조선대 갈라니까 뒤 닦아, 닦아놓고 있어. 금방 가니까 공부 열심히 해. 끝, 끝, 끝.
어, 졸업 축하해.
졸업 축하해.
안녕하세요. 도초고등학교 학생회장 조은평입니다. 사십사 회 졸업생 여러분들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앞으로의 밝은 미래를 응원하겠습니다. 졸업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세훈이 형. 저 도초 고등학교 일 학년 일 반 재현이에요. 형이 졸업한다는 사실에 너무 슬프지만 형이 곧 군대를 간다는 사실에 너무 슬퍼서 견딜 수가 없어요, 형. 사 년 동안 수고 많으셨고 군대 가서 다치지 마시고 졸업 축하드려요, 형. 화이팅!
자, 민우 형 안녕. 저희 밴드부 기타 부원들이 우리 기타 선배 민우 형의 졸업을 축하하기 위해서 짧게 영상 편지를 준비했습니다. 어, 밴드 연습할 때, 준비할 때, 그리고 공연할 때까지도 너무너무 재밌게 잘 이끌어 나가주고 중간중간에 다툴 일, 속상할 일, 또 마음 상할 일이 있었는데도 <clears throat> 잘 참고 이렇게 끝까지 웃으면서 졸업하고 마무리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고마웠어요.
어, 가끔가다 한 번씩 해주시던 칭찬이 저에게 엄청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아요.
은조 선배님 졸업 축하드리고 처음 왔을 때 은조 선배님 베이스 보고 베이스에 대한 매력에 빠진 것 같은데 베이스 앞으로도 열심히 치- 은조 선배님 생각하면서 치겠습니다.
예찬이 형, 학기 초에 밴드부 기념으로 짜장면 사주셨던 거 진짜 맛있게 먹었는데요. 그 계기로 친해지고 드럼도 많이 배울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예찬이 형, 예찬이가 예찬이 형의 졸업을 많이 축하해요.
세연 언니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 년 동안 언니와 함께하며 배울 점도 많았고 같이 무대 오르면서 좋은 경험 많이 쌓았어요. 대학교 가셔서 즐거운 생활하시고 언니가 하고 싶은 꿈 마음껏 펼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구의 최강 킹 왕짱 세은 누나 졸업 축하드립니다.
졸업 축하드립니다.
건반 박세은, 보컬 김성재,
일렉 박민우,
드럼 박예찬,
베이스 정은조.
이십일 선배님들 졸업 축하드려요.
졸업 축하해.
승남 오빠 오늘 졸업식 너무 기대돼가지고 밤 새운 거야? 혹시 내일이면 우리 못 볼까봐 밤새 운 거야?
아, 김승장 가라고요. 아, 가라고요. 졸업식 깽판 치지 말고. 우리 김승장 대학 가기엔 아직 아가라고요.
오빠, 그동안 우리 맛있는 거 많이 사줘서 너무 고마웠어. 다음엔 내가 참치회 사줄게. 아니다, 건축회사 줄게. 오빠, 언제나 사랑해. 오빠, 언제나 사랑해.
안녕하십니까. 네. 한 해 동안 공부하느라고 고생들 많으셨고요. 음, 대학 가서도 열심히 또 공부를 하십시오. 어, 인생이라는 게 다 공부입니다. 열심히 공부하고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저기 영상을 찍고 있는데 학생들이 오늘 지금 축제 날이거든요. 김혜진 학생이 시끄럽게 떠들고 있고요. 네. 이런 것도 다 에피소드죠. 하루하루가 그냥 긴장의 연속이었습니다. 사고가 안 나는 날이 없을 정도로 돌아가면서 아주 그냥 사건 하나씩을 만드시고, 그래서 매일매일이 재밌고 힘들었던 것, 그게 가장 기억이 남습니다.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라고 하면 아무래도 이제 삼 학년 이 반이 삼월 달부터 해서 한 달마다 월에 어떤 추억을 남기자 해가지고 단별 단체 사진을 찍었던 게 가장 많이 기억에 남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사진을 찍었는데 나는 안 주고 자기들끼리만 공유하고, 그래서 나는 아직도 사진이 없는 월이 있는 거, 이 영상이 나올 때쯤엔 내가 받았으려나 모르겠는데 아마 못 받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가장 기억에 남고요. 어, 초등학교 육 년, 중학교 삼 년, 고등학교 삼 년 총 십이 년간 정말 열심히 달려왔고, 새로운 또 무대를 향해서 첫 발걸음을 디딜 이제 그런 순간이 다가왔는데 그동안 정말 고생 많았다고 이야기해주고 싶고, 그동안 해왔던 노력 잊지 말고 잘 마무리해가지고 좋은 성인으로 거듭나길 바랍니다. 삼 학년 이 반 포에버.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는 그 저희 이제 수능 보고 나서 애들이 이제 너무 고생해가지고 이제 같이 밥을 먹었는데 그 회식 장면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도 수시 이제 결과가 다 나왔는데 이제 결과 나오는 것도 가장 좀 큰 에피소드였고요. 마지막으로 애들이랑 상담할 때 어 이제 여러 가지 진로 상담도 하고 개인적인 얘기도 많이 했던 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아무래도 고등학교 때까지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해서 이제 대학교 가서는 공부도 중요하지만 이제 앞으로 인생을 또 배울 거고 어 뭐 연애도 하는 애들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를 많이 좀 시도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공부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쓴맛도 좀 봐보고 <laughs> 뭐 안 좋은 경험도 많이 겪어보면 오히려 더 나중에 다른 안 좋은 경험을 겪어본 사람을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꼭 여러 가지 경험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Breathe in, 숨을 내쉬고 두려움에 맞설 때 내게 들려온 한마디, 조금 더 힘을 내라고. 안개 속에 가려져 한 줄기 빛도 없이 고민하고 또 고민했었어. 오늘의 나를 위해서 남과 다른 시선에 또다시 뒤처지는 그런 날들에 반대로 나를 일으켜 달려나가. 지금부터 시작해봐. 앞을 달려 러닝 러닝 세상에 소리쳐 막다른 길이 나타나도 난 괜찮아. 지금부터 시작해봐. 앞을 달려 러닝 러닝 너와 함께라면 모든 날 수 있어. 끝없이 달려봐 거친 세상 속 삶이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해랑아, 엄마야.
사랑하는 딸 주혜원 졸업을 축하해.
시연아, 졸업
축하해.
우리 넙덕이 졸업 축하해.
고등학교 막 처음 가서 중간고사를 보고 대학을 못 갈 것 같다고 걱정하며 밤늦게 전화를 걸던 너를 달랬던 게 엊그저께 같은데 벌써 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어.
우리 예원이가 아빠 엄마한테 왔을 때 엄청 큰 우량아였는데 이렇게 건강하고 예쁘게 잘 자라서 벌써 성인이 되었네.
그동안 공부한다고 고생 많았어.
그동안 고생 많았지? 힘들었을 텐데 잘 견뎌주고 잘 지내줘서 고마웠어.
우리 딸 잠도 못 자고 피곤해하는 모습에 짠할 때도 많았지만 그래도 우리 딸이 잘할 거라 믿고 있었어.
경섭아, 삼 년 동안 고생 많았고 앞으로 시작하는 날들이 많은데
이제 네가 어떤 길을 걷던 또 어떤 꿈을 꾸던 내가 바라는 삶과 목표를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씩 나가길 엄마 아빠는 항상 바란다.
음, 낯선 환경이겠지만 예원이 잘 적응할 거라고 믿어.
자랑스러운 우리 딸, 이제부터 또 시작인 거 알지?
힘들고 어려울 땐 지금까지 함께했던 친구들, 또 선생님들, 또 우리 가족 하나님 생각하며 잘 이겨내리라 믿는다.
우리 귀요미 삼 년간 정말 고생 많았고 앞으로 꽃길만 가득하길 엄마가 기도할게.
엄마가 항상 응원할게.
소원이 곁엔 항상 엄마 아빠가 있다는 거 잊지 말고.
엄마 아빠가 반짝반짝 빛날 너의 미래를 언제나 응원할게.
오늘 졸업하는 우리 예원이 친구들, 또 지금까지 열심히 가르쳐 주셨던 선생님들, 또 마지막으로 사랑하는 우리 딸 예원아 축복하고 사랑해.
사랑해.
사랑한다 우리 딸, 졸업 축하해.
사랑해.
사랑해. 졸업 축하해.
어린이 여러분, 시작! 난 이밤에 커서 어떤 어른이 될까요? 친구와 함께 매일 고민을 해봤죠. 니도 타고 그네도 타고 물장구 치고 싶은데 왜 우리 엄마는 늘 내 걱정만 하는지. 어린이 여러분, 지금 이 시간은 어떤 시간? 앞에 있는
선생님의 이름은 데프콘, 선생님의 이름은 뭐? 많이 힘들 거예요 공부하기나. 어렸을 적 유일하게 농구만이 삶의 전부였던 때가 있었는데 이제는 달라. 학원만 여덟 군데. 아이들은 지치고 지쳐가, 부모들도 지치고 지쳐가. 시험을 망쳐버린 어느 꼬마 아이는 기대에 못 미쳐서 그만 울고 말았네. 괜찮아, 이제 눈물을 닦아. 인생은 시험의 연속이야. 하늘을 봐봐. 빛나는 별들 가운데서 네 별을 찾아. 넘버원보다는 only one, 그게 너야. 어, 어, 그게 너야. 어, 어, let's go.
난 이다가 커서 어떤 어른이 될까요? 친구와 함께 매일 고민을 해봤죠. 잎도 타고 그네도 타고 물장구 치고 싶은데 왜 우리 엄마는 늘 내 걱정만 하는지.
Yeah, yeah. 어린이 여러분, 지금 이 시간은 어떤 시간? 앞에 있는 선생님의 직업은 힙합, 선생님의 직업은 뭐? 커다란 여행용 가방에는 책이 잔뜩이네. 학원 버스에 올라타면 잠뿐이네. 놀고 싶은데도 놀이터는 텅텅 비어. 바쁜 스케줄 엄청 미워. 풀벌레 소리도 듣고 싶어요. 갯벌 체험도 해보고 싶어요. 보고 듣지 못한 것들이 너무도 많아. 우리의 아이들은 지금 멍들고 아파. 게임에서 빠져나와 친구를 얻자. 주말엔 잠든 아빠의 이불을 걷자. 두 발로 성가들을 맘껏 누비자.
우리도 비는 거 존나
꿈이라도 오늘은 놀자. 어, 어, 오늘은 어, 어, 놀자.
난 이다가 커서 어떤 어른이 될까요? 친구와 함께 매일 고민을 해봤죠. 잎도 타고 그네도 타고 물장구 치고 싶은데 왜 우리 엄마는 늘 내 걱정만 하는지.
너희가 자라서 어른이 되면 또다시 아이들을 지켜줘야 해. 그 꿈 많고 당당한 얼굴 어디서든 환히 웃을 수가 있도록.
난 이다가 커서 어떤 어른이 될까요?
박수.
친구와 함께 매일 고민을
잘한다.
타고 그네도 타고 물장구 치고 싶은데 우리 엄마는 늘 내 걱정만 하는지.
어. 그랬지요? Let's go!
난 이다가 커서 어떤 어른이 될까요?
Yeah.
친구와 함께 매일 고민을 해봤죠.
사랑한다.
잎도 타고 그네도 타고 물장구 치고 싶은데 왜 우리 엄마는 늘 내 걱정만 하는지.
어, 언젠가 너가 말하던 그 사랑 얘기에 착각서 살았던 날 다시 돌아본데도 행복해. 말하던 너의 표정의 의미가 놓쳐버린 행복인 걸 알겠죠.